둘, 하나, 엘로코탱이에요, 처음에. 고.
엘로크탱입니다. 축탱.
왜 나한테 눈속이 들었어? 에헤이. 형 도발 좀 다시 당겨.
아이고, 다시 도발했어요.
네.
저 돈 나왔고요.
더 나오고, 내가 그냥 먼저 밟을게요. 공대 안정화돼 있고, 밟고, 오케이, 저항 떴다. 자, 도발할게요. 셋, 둘, 하나, 브란스 도발.
흑말님은 저거 황수, 그리고 조드님 껍질, 돈 나올 때마다.
강타 나와요. 강타 피하시고. 전 나왔네요.
저,
제 가오 켤게요, 지금. 더 밟아주시고.
엘로크 도발,
그 추로하고 생방님하고 생일 보고 나머지가 CK님이 공대일 좀 봐주세요.
강타, 전 나왔고요.
쭈루는 공대일 백업해줘야 돼. 셋 하나 도발. 네, 측면기 켰고. 변수 켰어요.
강타, 엘로크 도발,
이번에 더 나오면 천수 써드릴게요. 지금 밟고. 공대 피복구. 2초, 1초 브란스 도발 할게요. 브란스 도발. 가오 켰고.
강타, 엘로크 도발.
덧. 오케이. 공대 피복구. 뒤에서 넘겨요, 이번에. 형이 끝까지 탱해요, 지금. 2단계까지. 위치 잘 보시고. 오케이.
자, 나옵니다.
우측, 도정님처럼 우측, 나머지 좌측.
계속,
도정님이 제일 안쪽 거부터 치세요. 제일 안쪽 거부터.
망치 쳤고요.
신망 넣고. 뒤에가 급가. 오케이. 마무리 지으세요, 도정님. 오. 다 물속에 있는 거 잡으시고. 네모 쪽에 먼저 뭉칠게요, 네모 쪽에.
엘로크탱이에요.
확인.
설펄스 강타 먼저 나와요. 뭉칠라 앞에 확실하게 뭉쳐요. 안 그러면 싸요. 상계하시고 자기 거리. 첫 번째 오숙 쓸게요. 오숙.
강타 옵니다. 시야 5초 전 강타 피하시면서 개인거리 상계.
프랑스 도발. 고대 황수 켰고 이동.
자, 이동.
뭉치시고 63에
자, 바닥 옵니다, 이제.
일단 좀 바닥 준비하시고 지금 제가 먼저 신경 넣을게요.
바닥. 바닥 뒤에 나왔어요. 오케이.
신격, 신기도 신격.
엘로크 도발 됐습니다. 엘로크 도발.
상계.
자, 강타 나와요, 강타. 강타 준비하시고. 강타 왔습니다.
제가 도발할게요.
네.
다음 시간 넘어갈 때 형이 도발해서 그거 해줘요. 승용기. 바닥 깔리고 시야 가요.
자, 바닥 옵니다, 이제 바닥. 아이고, 법사님 바로 옆에 있는데, 조심.
바닥 앞에 빠져, 빠져. 상계 잘 뒤쪽에 라인 빠져줘야지, 지금.
다시 엘록 도발했고요.
도발. 시속 넣어드릴게요.
아이고,
탱커 힐. 아미고 신주옥 줬어.
아미고님 조심.
뭉치세요, 다들. 철펄스 강타.
강타 같이 와요. 조심.
안 돼, 먼저 피하고 들어와요, 피하고. 다음, 제가 신격. 브라스 도발할게요.
네.
없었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도발했고.
뭐야,
상계 48%.
바닥 옵니다, 바닥. 집중하시고 바닥 와요.
바닥 집중하시고. 중간에
가운데. 연락 도발.
도발했고.
강타 옵니다, 이제.
잠깐만요. 딜 끊을게요, 지금. 딜 그만해요. 딜 그만해요.
네, 딜 그만.
딜러들 딜 그만.
시야 같이 와요.
뭉쳐있지 마, 쭈루. 오케이. 이번에 방벽 깔아.
네, 이동.
이동. 엘모크 고혹 줘요. 고혹 지금. 셋, 둘, 하나, 천수.
쫄 처리하고 나올 딜이에요. 쫄 처리하고.
쫄부터 처리해요, 쫄부터. 자, 도발했어요. 프랑스 도발했고.
네, 바닥 조심.
바닥 뒤로 빠지고. 완전 빠져, 완전. 완전 안 빠지면 맞아요. 아유.
조루님 전발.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자극점 넣어주시고, 네, 버프.
버프 챙겨주고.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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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강타 옵니다.
자, 지금 넘어갈게요. 안정화됐네.
저 중앙에 저 줄에 따라와. 1파 왼쪽, 2파 오른쪽.
중앙. 네 왼쪽으로 가야 된다.
예, 왼쪽으로 와 있어요, 지금. 줄을 나 따라서 힐 줘야 돼. 목을 잡았고.
나 이거 화염 같이 처리하고, 오케이.
신만 꼽았고. 도발했어요. 저 피조물 땡겨줘, 하나.
땡겨. 오케이. 피조물 처리 완됐고요. 도트만 다 누르시고, 보스 딜 하세요, 보스.
블러드. 블러드. 해고 붙었어요, 해고.
나그죠 안 나왔죠?
생명을 돌렸고, 예, 라르가지 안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만대평 거 치고,
왜 라그 안 나와?
아, 한 마리 이제 잡혔어요.
아.
나올 거예요. 자,
자, 라그 딜 하세요, 라그. 나머지는 저거 도트 하시고, 라그 딜 하세요.
라그딜. 아, 녹았어요. 녹았어.
옐로우 도발했어요. 좀 늦게.
자, 자기 자리를 좀 넓게 쓰세요. 자리 넓게. 자리 넓게. 저버스 강타 피하시고.
강타 없고요.
자기 머리 잘 봐요, 머리. 자, 도발할게요.
네.
선수 돌려놨고. 이제 공대 피 거의 안 빠지니까 바닥만 조심하면, 바닥 조심. 바닥만 조심하면 무조건 탱커일만 봐요.
유성 나옵니다, 유성. 유성 어디야? 유성 가운데 탱 쪽 자리, 강타.
그래서,
연락 도발, 아이고, 죄송합니다.
좀, 도발.
네.
대상, 캡틴 안 밀고 끝까지 몰아넣어. 위험하기 전까지 계속 치면서 전멸로 드리블해. 중앙.
가운데 바닥.
위험하면 얼방 쓰고. 아미고 죽었어요.
이거, 바닥 때문에, 예.
다시 해, 다시 아니고 계속해요, 계속해.
네, 계속해요. 상관없어요.
하면 죽어도 되니까. 자, 도발.
네.
글라스.
강타.
제 줄을 거 쳐줘요, 누가. 칠 시간 없어, 저거. 쳐줘. 오케이.
도적이에요, 대상.
도정님 투척 던지고.
불길. 유성 한 개 더 나왔어요. 연락 도발. 탱커 자리 쪽 조심.
줄을 드리블하고. 강타 조심. 도정 근처 올 때까지 계속 딜해야 돼요. 위험하면 쳐, 줄을. 도발했고. 가오 켰고.
대상 레이드 마스터.
생방님이랑 레이드마스터님이에요. 지금 강타, 연력도발,
히터 한번 드릴게요.
황마님, 생방님, 레이드마스터.
중앙에 깔리는 거 조심. 끝까지 집중하세요. 저 도발, 중앙 도발.
술사님이에요, 대상 술사님, 강타.
탱커 라인 쪽에 빠져서 돌아갈게요. 1% 남았어요. 집중하시고 마지막까지. 오, good. 잡았네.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링크 해드릴게요.
손 좀.
형이 링크했어. 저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오, 코 나왔다.
이렇게 나왔어요.
전장술이네.